진짜. 머리가 먹는 맛이니까 먹을까, 그죠?
각도가 죽이구만.
그래? 짠! 토요일 아침. 따술. 아침에 운동 갔다 와가지고 아침 7시? 어저께 술도 안 먹었거든요? 갔다 한 2시간 오랜만에 풋살 하고 왔는데, 와, 풋살하고서 헬스도 가고 등산도 가고 하려고 했는데 풋살 갔다 와갖고 여태까지 꿀잠 잤잖아요. 아, 근데 지금 4시야. 깜빡했다. 깜빡했어. 이사 오기 전 동네는 허니콤보가 진짜 거기 교촌치킨 진짜 대박이에요. 멀진 않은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 동네는 맛이 없어서 한 두 번, 세 번? 혹 계속 시켜 먹었는데 맛이 없어갖고 그동안 안 시켜 먹은 걸 지금 딱 먹고 생각났어요. 교촌치킨은 그 전 동네에서 포장해갖고 오고 막 이랬는데 그동안 안 먹다 보니까 완전 바보, 완전 바보. 그래도 일단 맛있으니까 저는 허니콤보다. 저번에 코스트코 가갖고 한 장 사왔어요. 근데 고민했죠. 트렁크에 두고서 매일 먹을 만치 세네 병씩만 갖고 올라올까? 왜냐면 제가 있으면 있는 대로 먹는 스타일이에요. 절제가 안 되는 스타일이라서. 근데 또 먹다가 중간에 사오는 건 못해요. 딱 그날 사고 온 것까지만 먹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이 한 박스를 다 갖고 올라와 버리면 다 먹진 않더라도 막 5병, 6병 먹어버리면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그럴까 하다가 아, 그냥 너무 절제하자. 내가 그렇게 그런 사람은 아니지 않을까? 절제력이 있지 않을까요?
야, 엽떡은 진짜 마지막. 그때 한 얼마 전에 시킨 거 진짜. 근데 솔직히 엽떡 시켜갖고 한꺼번에 다 먹는 분 계세요? 저는 절대 못 먹어요. 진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몸무게 딱 재면 막 현타가 딱 와갖고 진짜 오늘부터 진짜 다이어트다. 아침에 식단 가자. 계란 삶아 먹고 야채 먹고 토마토 먹고 막 이러는데 하루 열심히 살고 집에 들어오면 나 뭐 좀 먹으면 안 되나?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았는데 좀 술 한잔 하면 안 되나? 간단하게 먹자 하는데 이제 먹다 보면 참 간단히가 안 되니까 그게 지금 반복 중이에요. 저를 너무 한심하게 볼 수도 있어요. 저도 제 자신이 한심하니까. 엽떡 먹으니까 땀이 맺히는 거 봐. 그게 아니라 저 원래 오리지널 좋아해요. 닭 부위별로 이렇게 또 이렇게 뜯는 맛이 다르거든요. 물론 콤보 시키면 맛있는 부위 봉이랑 윙만 오니까 맛있는데 저는 목도 좋아하고 닭의 부위별로 좋아하는 편이에요. 치킨뿐만 아니라 닭발, 닭똥집 모든 걸 다 좋아하는 편이죠. 닭은 어쩌면 그렇게 계란까지 저는 완전 좋아해요. 계란 후라이, 삶은 계란 그냥 다 좋아해요. 백숙까지 좋아하지. <laughs> 맞아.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런 게 꿈이기도 했었는데 제 이름이 만약에 95하면 구십오야 월드 이렇게 해갖고 거기는 치킨이랑 닭백숙, 뭐 닭 어쨌든 관련된 음식만 파는 건물을 짓는 거야. 그게 꿈이었을 적도 있었어요. 닭은 하나부터 열까지 알부터 닭까지 버릴 게 없잖아요. 다 맛있고 영양가 덩어리고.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서 좀 딴 말만 하고 막 먹기만 하고 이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건 저도 인정을 하고. 근데 사람들이 모두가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다 무슨 덩어리 아닌가요? 저는 그래요. 저는 무슨 덩어리예요. 그래서 난 결혼 못할 것 같아. 연애도 지금 못하는 편. 엊그제 고백받은 이야기. 제가 풋살 하고 있잖아요. 풋살 한 지 한 3, 4개월 됐어요. 다이어트 목적으로 풋살에 들어가게 됐어요. 당근에서 풋살을 모집한다 그래갖고 들어갔어요. 유산소가 너무 재미없으니까 헬스장에서 하는 거. 근데 풋살? 혼성인 거야. 여성 풋살이 아니라 남성 혼성이지. 그러니까 이 얘기 이 얘기의 포인트가 뭐냐면, 저는 남자를 만나려고 들어간 풋살 모임이 아니에요. 여성 축구, 여성 풋살인데 하실 분 모집합니다 해갖고, 아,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헬스도 하고 거기서 풋살 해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내가 잘못 본 거예요. 혼성이었어. 혼성이었고 남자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남자를 가리진 않으니까 thank you thank you 하고 그냥 <laughs> 열심히 풋살을 했는데, 우리 풋살 모임이 한 30명 돼요. 우리 동네에서 남녀 모집 가릴 거 없이 20, 30대들로 구성됐는데, 아, 20, 30, 40대인데 보통 한 30, 40대. 그러니까 제 또래 남자들이 이렇게 딱 있어요. 아, 78kg였을 거예요. 11월 당시에? 11월. 작년 11월에 70 몇 킬로? 78? 77? 이랬을 때였는데, 재밌는 거예요. 한 번 뛰었는데 2시간 뛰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도 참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3개월 연속 참여를 맨날 했어요. 그러다가 다이어트도 막 열심히 해갖고 일주일에 2번씩 참여하고 막 이랬는데, 어머어머어머, 내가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뛰고 땀 흘릴 동안 뿔이 생긴 거예요. 그때 제가 딱 현타가 온 거예요. 나는 왜 아무도 좋다고 하는 사람이 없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 혼술 먹방 중에 막 갑자기 텐션 떨어졌을 때가 몇 번 있었거든요. 그게 그 중에서 그냥 그때 몽쉘, 딸기 몽쉘인가? 몽쉘 케이크 엄청 먹은 날인데 그때가 그때예요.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 모임에서 운동만 하겠다. 나는 살만 빼겠다 하고 그냥 나는 열심히 땀 흘렸지. 미역 줄거리처럼 막 앞머리 막 다 젖고 그렇게 막 열심히 했어요.
엊그저께
저 혼자 집에서 술 먹고 있었거든요. 술 먹고 술 잔뜩 먹었지. 그날도 술 먹고 딱 취했는데 그 풋살에 있는 어떤 친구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친구가 집 앞이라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죄송합니다. 아, 왜 불러? 그냥 아, 그래, 오케이. 그냥 술이나 먹자고 나갔어요. 근데 한창 술을 먹고 있는데 자꾸 제가 예쁘대요. <laughs> 자꾸 제가 예쁘대요. 너무 예쁘대요. 너무 좋대요. 어떡해요? 그래서 왜 그래? 근데 막 누나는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니, 저는 연하를 그렇게 생각해본 적이 없고, 저는 진짜 운동 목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생각지 않은 친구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당황했죠. 지는 좀 됐고 나이도 있다 보니까 내가 어디 가서 누굴 만나나, 아, 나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나 만나겠는데 그냥 괜찮아요. 학벌, 뭐 경제적 능력, 피지컬 다 괜찮아. 어머, 그냥 그런 친구가 나보고 너무 예쁘대요. 근데 저는 좋지만, 근데 저는 그 친구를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고 너무 그냥 귀여운 동생이니까. 물론
야, 빌려보라. 너 20평이야? 집 떠나던 너는 평생을 거저 살겠니?
아, 무섭다.
빌려주는 거야, 새끼야!
다 해주는 사람도 많잖아요. 2억!
진짜 미안한데 2억만 빌려주라.
2억 됐.
내가 딱 1년.
진짜.
최한수입니다.
저번 날 저희가 찾아가 못 뵙고 양주만 드리고 오 사장님.
그냥
서귀포 시내에서만 하신다고.
맛있게 먹고 살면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생이 <laughs> 보내줬어요. 저 95kg였을 때 여행 갔던 사진. 이거랑 이거랑 <laughs> 이거 저예요. 95야예요. 이것도 있죠. 그러니까 살이 95kg일 때는 이게 이렇게 가슴이랑 배랑 이렇게 했고 이렇게 돼요. 지금 좀 내려오지. 그래서 제가 이것도 저예요. <laughs> 95야예요. 왕 95야. 이것도 저예요. 완전 웃기죠? 우리 애기 가끔 나는 우리 이런 거를 보면서 술을 먹고 있는 자신도 웃겨요. 왜냐면 내가 술 먹고 살쪘는데 이렇게 또 먹고 있는 것도 웃긴데, 오늘은 4월의 마지막이고 제 30 몇 년 인생의 4월의 마지막 4월 30일은 다시 안 돌아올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늘까지만 먹겠습니다. 짠! 동창이랑 이렇게 다 싸워요. 어쨌든 저런 동창회 하는 친구들 있는 것부터가 그쵸? 왜냐면 나 혼자 사는 시대니까. 엽떡이 다 굳어간다. 맛있죠? 허니콤보랑 까베기. 왜 추천했는지 알겠는데? 맛있죠? 눈물이 가슴 뛰어오던 가끔 혼술하고 싶은 밤 전화에 잠이 오지 않는 이 밤. 아직 잠이 안 오지. 아직 대낮이니까. 드라마 봐야지. 아니요.
너무해. 맛있어요, 엽떡.
야, 골프를 왜 포기해? 어? 13년 골프만 친 놈이 아빠가 골프 포기하라고 할 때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밥도 안 처먹고 울던 놈이, 아니 골프가 지 인생 전부라는 놈이 이제 와서 임마.
이젠 당신이 포기할 차례야.
으깨 먹었다. 너무 맛있어.
야, 간만에 이렇게 먹으니까 집밥 먹는 것처럼.
응. 그냥 먹어? 거짓말. 어머.
어, 알았어. 가자.
목포? 목포? 일요일 아침. 3분을 못 기다리겠어. 3분, 3분, 3분. 컵라면은 원래 덜 익어 먹는 맛이니까 먹을까 그냥. 아, 깔깔. 와, 좋아. 와, 진짜 맛있다. 그러네요. 소주 안주로도 좋은데 진짜 해장으로도 딱이네요. 해장으로 딱이다 딱. 김치 얹어서.
진짜 칼칼하다. 진짜 최고다. 진짜 최고. 아, 이제 컵라면은 무조건 킹뚜껑이다. 교촌은 남은 것도 맛있으니까. 밥 봐야지, 밥. 와, 마침 찬밥. 마침 찬밥. 대단한데? 궁합이 딱딱 맞아 떨어져 가네. 최고야. 아! 난리 부르스. 와, 치킨 어떻게 이거 한 개 남았지? 한 조각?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최고, 최고. 아, 밥 더 먹고 싶다.
아, 왜 굿즈 안 파나?
그거 인터넷에서 겨우 살 수 있대.
응, 맞아.
등산.
옛날에 갔어.
바로 내려가고 싶다. 등산이고 뭐고 낮술이나 때리고 싶지 않냐? 산 오징어도 있네. 산 오징어 진짜 맛있는데.
낮술 가야지.
마당바위. 이야. 커피 잘 마실게. 짠. 더 올라가자, 정상까지.
모르겠어.
대답 0.8km 남았어. 근데 0.8km가 되게 힘들긴 해. 풍경 좀 찍어줄래?
아, 힘들어.
아, 날라가 날라가 진짜. 그냥 갈 수 없잖아요. 두부김치. 이야,
아, 여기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안 한다고?
능이 백숙 먹고 싶어. 와,
쌀이 고추장 김치장 저거 못 한다고?
세 마리 시켜야지. 닭똥집도 시켜야지. 미쳤네 여기. 아니, 친구가.
아, 친구가?
와, 1인 1닭, 1인 1닭.
오. 이거 한 마리에 4,500원이야.
양념 하나 시킬까?
아, 세 마리에 11,000원이면
양념 두 개.
아, 근데 우리 집 앞에 있는 전기구이 통닭이 진짜 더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오독오독 하다니까.
진짜 그쪽이 아니야.
아니, 아니, 별로 안 좋아해. 모래잖아, 모래지. 안 먹었어?
어.
언니, 포크야?
이것도 맛있네. 이거 먹으니까.
찢으면 엄청 피곤할걸? 너무 날걸?
딴데 갔다 꼭 씻고 나서 되게 녹아.
<laughs> 아, 그치. 아, 모르면 전화하겠지.
대박이다. 각도가 죽이구만.
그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그치. 진짜 오랜만이야. 매워? 이거 매운 거야?
어, 매운맛인데?
매워? 매운 거 좋아해.
아구찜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전 닭발람 오랜만 출연.
닭발람. 오, 내가 살다 살다. 뭐 해봐.
짠.
짠. 어차피 찾으면 알게 될 거니까. 아, 아니다.
오늘 작정하고 다 찾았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생각을 해보니까 누나가 힌트를 너무 많이 줬어.
힌트 준 건 아니지.
언니 진짜 지치지도 않고. 대단해, 진짜.
그러니까
요새 체력이 진짜 좋아졌어.
간이 싱싱한가 봐, 엄마.
아니지. 고장 났지. 썩은 거지.
언니 술도 잘 먹는데 산도 잘 타고.
아니 그리고
너 내일 출근이야?
응?
출근이야?
응, 출근.
너 혼자 먹어. 그지? 아니, 혼자
먹고 난 다음에.
그릇 자체가 좋네.
아, 무겁다고?
네, 외로운 먹방. 아, 매워. 아직도 매워. 네, 술 먹고 다음 날은 뜨거운 거. 확 풀려.
색하시잖아. 아, 이거 편집 안 하고 넣어야겠다. 닭발랑 뭉쳐.
일단
좀 더 마셔야 될 것 같은데?
야, 둘이.
얘는 혼자 먹어도 이렇게 터지지가 않아. 나 혼자 먹어도 엄청 터지거든? 알지? 근데 <laughs> 이렇게 셋이 먹어도 이렇게 이럴 줄이야. 이야. 잠깐만, 나물도 먹어? 배불러. 맛있겠다.
아, 매워. 입맛이 변하지. 너는 뭐 먹어?
뭐가?
엽떡.
전에 왜 여기 뭐냐 조카랑 왜 집에 어른들 근데 그게 금요일 날 우리가 만나는 거였어. 내가 11시 50분 <coughs> 많이 드세요.
내 친구도 가던데 막. 가게 하면서
응, 원래 가야 돼.
가던데?
근데 못 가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다 불러.
전화 안 받은 게 아니고 거절했는데?
어,
이거 보일까?
두꺼비 어디서 났어?
아, 이거 붙여줬어. 보여.
어, 귀엽다.
아, 옛날에는 여기에 막 아이오 붙여주고 그랬는데.
누가?
그냥 같이 술 먹는 사람들.
아, 나 이런 거
저거 저거 저거. 어, 저거 저거 좋아해. 아, 오늘 얼굴 다 보이겠다. 어, 뭘까? 아니, 왜냐면
어디가 미안가?
아, 내가 네 찍히고 있냐고. <laughs> 난 진짜 이쪽이 괜찮거든. 그래서 사진 찍으면 다 이쪽으로만. 돈 주고 살 수 없어. 자존감이 있어야 돼, 사람이. 그리고 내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 짠. 나 혼자 술 먹는다, 오늘. 이건 거의 혼술이다.
먹지도 못하겠어.
먹자, 먹자. 녹차야, 녹차. 녹차 뿌려서.
크림
짠! 우리 여기서 짠하자. 짠!
아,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많이 먹어.
아니, 술집 가서 구워라 마시라 하는 것보다 건전하게 카페 오는 것도 좋지 않아?
좋지?
그지?
나 오늘 카페에서 아구찜.
좋아, 좋아. 원래 안 먹는데 진짜 맛있네. 원래 안 먹는 건 아니고 좀 술 취하면 좀 먹긴 하는데 오늘따라 진짜 맛있다.
아, 근데 비주얼이 너무 안 좋게 나와.
녹차 크루아상.
말차래. 말차랑 녹차랑 좀 다르대.